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국이 지금 중국에 굉장한 공포를 느끼고 있습니다. 자칫 질까봐 두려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펜타곤 산하 싱크탱크인 랜드는 워싱턴의 정책 변화와 놀랍게도 중국과의 평화 공존을 주장했습니다. 랜드가 갑자기 평화를 사랑하는 연구소가 됐기 때문이 아니라 미국이 치욕적인 패배를 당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랜드의 주장은 이후 번복됐습니다. 미중 경쟁 안정화하기라는 제목의 랜드 연구소의 이 보고서는 작성됐다가 무슨 이유인지 일단 보류됐습니다. 이 기사는 RT의 독일어판의 저자 Rainer Rupp가 보고서가 내려지기 전 캡처해 쓴 것입니다. 랜드가 최근 100페이지가 넘는 보고서를 통해 정치적으로 노골적인 호소를 한 것은 그 자체로 큰 화제입니다. 특히 랜드가 지난 수십 년간 획기적인 정책 보고서를 발표해 미-러, 미중 정책의 파국적 결과를 초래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더욱 그렇습니다. 랜드의 보고서에 따르면 러시아 확장은 러시아의 전략적 패배를 안겨주기 위해 우크라이나에서 자행된 대량 학살, 대리전의 청사진을 제시했지만 엄청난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랜드 연구소가 최근 중국과의 평화를 촉구한 이번 보고서에서 저자들은 분명 스스로의 우려를 극복해야 했습니다. 미국의 deep state 내부자들은 도널드 트럼프와 시진핑 간의 정치적, 경제적 갈등이 걷잡을 수 없이 악화돼 워싱턴이 극심한 피해를 볼 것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우려 때문에 랜드 연구소 저자들은 평소처럼 거만해 보이는 오만함을 잠시 접어두고 중국에 대해 더욱 차분하고 유화적인 입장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중 관계의 세계적 현상 유지를 부당하게 저해하지 않기 위한 것입니다. 미중 경쟁 안정이라는 제목의 PDF 문서의 핵심 결론은 중국과 미국이 modus vivendi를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양측은 서로의 정치적 정당성을 인정하고 적어도 서로를 악화시키려는 노력을 합리적으로 제한해야 합니다. 이는 이전에는 평화 공존으로 불렸습니다. 특히 랜드가 미국 지도부에 중국에 대한 절대적 승리라는 관념을 버리라고 권고한 것은 의미심장하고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타이완과 관련해 하나의 중국 원칙을 관계 기반으로 복원해야 하며 중국을 더 이상 타이완에 대한 선동으로 자극해서는 안 된다고 조언했습니다.
그러한 방식은 중국을 분노하게 하고 지속적인 긴장 상태를 유지하려는 의도일 뿐이라고 충고했습니다. 보고서는 상세한 역사적 고찰을 시작해 경쟁하는 세계 강대국들이 어떻게 공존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실제로 공존해 왔는지에 대한 맥락을 제공합니다. 저자들은 레닌 시대 소련을 막스주의 혁명을 추구하는 듯 보임에도 불구하고 서방과의 안정적인 관계 구축이라는 비전의 사례로 제시하기도 합니다. 가장 최근의 사례는 대략 1968년부터 1979년까지 이어진 미국과 소련의 데탕트인데, 당시 양측 모두 규제되지 않은 긴장구조가 위험하고 지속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데탕트가 절정에 달했던 당시 미국과 소련의 지도자들은 안정적 경쟁의 두 가지 핵심 측면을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즉, 군비 통제 체제를 포함한 합의된 현상 유지 요소를 추구했고, 관계 전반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위기관리 메커니즘과 더불어 관계자들 간의 개인적 관계를 구축했다고 서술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균형 잡힌 분석에서 랜드 저자들은 간접적으로라도 레오니드 브레즈네프의 평화유지 노력을 옹호했습니다. 또 논문의 다음 부분에서 저자들은 중국 공산당의 내부 성명과 비밀 연설이 서구 정치인과 언론에 의해 더욱 의도적이고 교묘하게 오역돼 중국의 의도를 위협적이고 호전적인 것으로 보이게 한 사례를 세밀하게 설명합니다. 랜드 연구소의 이러한 정직성과 자기 비판은 참으로 놀랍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점은 더 많습니다. 랜드는 잠재적으로 평화로운 중국이라는 개념을 옹호하기까지 합니다. 저자에 따르면 중국의 지도부는 세계 지배와 제국주의가 아닌 지역 영역에서의 합법적 영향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랜드 보고서는 중국의 전략가들이 중국을 떠오르는 세계 강대국으로 보고 있지만 중국이 평화롭고 합법적인 세계 강대국으로서 남을 것이라는 생각에 여전히 동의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랜드 연구진에 따르면 이 범주에는 중국의 국제 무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세계적 수준의 군대를 구축하려는 노력도 포함되는데, 이는 반드시 공격적인 의도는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랜드 연구진들이 현실 감각이 없는 미국 정치 지도자들이 어리석은 오만함으로 인해 중국과의 관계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는 것을 막으려 현실로 끌어내리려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준다고 저자는 설명했습니다. 저자는 그러면서도 미국 의회 의원들, 특히 상원 의원들의 시대착오적이고 편협한 세계관을 버리도록 설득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세계관은 미국 패권주의 예외주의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 이는 미국이 유일 초강대국으로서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고 믿는 동시에 다른 국가들에게 규칙에 기반한 질서를 강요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저자는 그러면서 실제로 미국 정치인과 언론은 자신들만의 범죄적이고 불법적이며 비인도적인 사고방식과 행동방식, 즉 한 세기 넘게 체화되고 배양해온 방식을 모든 잠재적 도전자에게 투영해왔다고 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은 전 세계 다른 모든 신흥 강대국을 위협으로 여기는 반면 중국은 이를 더욱 생산적인 협력과 윈윈 상황의 기회로 여긴다고 말했습니다. 랜드는 보고서의 다른 부분에서 미국의 정치 문화가 끊임없이 적대적이고 대립적인 외교 정책에서 벗어나도록 노력합니다. 랜드 팀은 중국과의 대립이 세계 대전으로 이어지지는 않을 것이며 오히려 워싱턴이 더 이상 중국을 이길 수 없다는 냉정한 현실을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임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미국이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다면서 부상하는 초강대국 중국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는 압도적인 산업 역량을 보유하지 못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세력 균형은 이제 역전돼 중국에게 유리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따라서 랜드 연구소가 중국에 대한 자제를 촉구하는 것은 진정한 긴장 완화를 위한 평화 조치가 아니라고 저자는 지적했습니다. 오히려 중국에 의한 역사적으로 참담한 굴욕과 지정학적 패배로부터 미국을 구하려는 필사적인 시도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랜드는 타이완 정치 지도부가 중국의 도발과 미중 긴장 상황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랜드는 미국이 타이완에 대해 가능한 모든 영향력을 행사해 이 도발적인 정치적 수다쟁이를 현실로 끌어내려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미국은 타이완 정치 지도자들에게 그들이 강대국들의 세계 체스판 위에 조례에 불과하며 현상 유지라는 역할을 일방적으로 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상기시켜야 한다고 랜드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라이칭더 타이완 총통은 중국으로부터 가혹한 언사와 군사활동을 증가시키는 수많은 자극적 발언을 했다고 시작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워싱턴은 미국이 지원하는 현상 유지를 교란하는 타이완의 도발적인 활동을 제한할 수 있는 잠재적인 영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반면 베이징은 워싱턴으로부터 더 이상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을 지경에 이르렀기 때문에 미국은 중국의 경제, 정치, 군사력이라는 현실에 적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은 희토류처럼 의심할 여지 없이 미국의 상당한 양보를 요구할 수 있는 핵심 동력을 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보고서는 또 베이징의 이러한 새로운 대담함은 여러 측면에서 우크라이나에서 미국, 나토, EU의 패권적 야망에 대한 러시아의 공세적인 태도가 전염성 있는 효과를 낸 것임이 분명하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미국 주도의 소위 규칙 기반 질서를 뒤집고 그 실체를 폭로한 촉매제라고 말했습니다. 또 러시아는 남반구 국가들, 특히 중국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보고서는 큰 그림에서 러시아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유럽 내 미국 주도의 패권에 도전하려는 결의가 없었다면 중국은 서방이 허세를 부리고 있다는 사실을 그렇게 빨리 깨닫지 못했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치명적일 것으로 의도된 러시아에 대한 제재는 오히려 달러 시스템의 약점을 드러내고 브릭스와 같은 대체 무역로를 강화했다고 했습니다. 러시아는 굴복하지 않고도 미국의 패권에 저항할 수 있음을 증명했고 중국도 이 교훈을 체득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냉전 종식 이후 난공불락으로 여겨졌던 미국의 패권은 모스크바, 베이징 축을 따라 무너지고 있습니다. 저자는 랜드 문서의 인터넷 링크를 보니 보고서가 철회되어 있었다면서 미국 의회 내 호전적인 세력의 압력이 너무 컸던 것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다만 그 글을 읽고 보니 희망의 빛이 보이기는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